안녕하세요. 알리 추천 맛집이에요. 오늘 소개하는 상품은 위와 같습니다. 제품에 대한 정보는 PC와 모바일에 따라 본문 설명, 더보기란을 통해서 쿠폰 정보와 구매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할게요. 알리 추천 1. 경량 트롤리 쇼핑카트 하나 장만해보세요. 개인적으로 활용도 100% 이상 뛰어난 활용성 보여줍니다. 재활용 쓰레기 한 번에 모아서 버릴 때 요긴하게 사용하고요. 마트 가서 장보거나 간단한 물건을 손쉽게 이동할 때도 자주 이용합니다. 여행을 갈 때면 많은 짐을 한 번에 넣고 이동할 때도 편해요. 항상 차량에 넣고 다니면서 참 요긴하게 활용하는 제품입니다. 최근 산발 바퀴 채용으로 계단도 쉽고 편하게 내려갈 수 있고요. 또한 계단을 오를 때도 편하게 올라갈 수 있어 더욱 괜찮아졌죠. 접이식 제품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서요. 공간 활용 뛰어난 정말 편리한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2. 가격이 할인 때나 평소 때나 고정된 금액대인 것 같은데요. 알리 자동차 용품으로 판매량 가장 많고 인기 좋은 제품입니다. IMAGEBON 10.26인치 카플레이 4K 블랙박스 모니터입니다. 옵션 첫 번째 상품은 전방 4K 블랙박스 없는 모델이고요. 두 번째 옵션 제품부터 4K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가성비 가장 좋은 모델로 현재 메인으로 사용 중인 제품이기도 합니다. 신규 UI 3종 추가된 모델로 UI 3종 추가되어 있지 않다면요. 판매자에게 문의하면 신규 UI 추가된 펌웨어 제공한다고 합니다. 5초 부팅의 빠른 연결성과 호환성 좋습니다. 또한 BT 오디오를 지원해 차량 스피커로 티맵 사운드 청취 가능하고요. 4K 블랙박스도 상당한 수준의 품질 보여주어 꽤나 괜찮습니다. 블랙박스 없다면 4K 블랙박스 모델 구입하여 사용해보세요. 알리 추천 3. 16인치와 함께 사용 중인 18.5인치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32인치 모니터와 듀얼 모니터 구성으로 사용 중인데요. 딱 세로 사이즈가 동일하기 때문에 듀얼 구성으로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터치는 지원하지 않으나 비교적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고요. 100Hz 주사율, AMD FreeSync 지원, 내장 스피커 탑재하고 있습니다. 1080p 해상도와 1000대1 명암비, 350칸델라 밝기 제공해서요. 충분히 데스크탑 듀얼 모니터로도 가성비가 참 좋습니다. 100% sRGB, 72% NTSC로 색감도 준수한 수준이고요. 5ms 응답 속도로 불편함 없이 현재 듀얼 모니터로 이용 중입니다. 쇼츠용으로 많이 이용하시며 듀얼 모니터로 큰 모니터 2개 쓰기 부담스러운 분들이요. 저처럼 메인은 32인치의 듀얼 구성으로 세로 거치하여 사용하는 분들 많습니다. 문서 작업용 또는 별도로 항상 띄워놓고 업무하는 분들에겐 딱 좋은 18.5인치입니다. 알리 추천 4. 컴퓨터 책상과 안방에서 사용하고 있는 LED 책상 램프입니다. 데스크용 램프 중에서 만족도 가장 높은 제품입니다. 무선으로 이용 가능하며 접이식으로 사용하지 않을 땐 깔끔하게 접어두세요. 자동화면 밝기 지원해 주변 조광에 따른 자동 밝기 가능하고요. 무엇보다 스탠드 받침이 작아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 좋습니다. 묵직함이 있어 흔들림 없고 무선으로 자유로운 사용도 만족도 높습니다. 햇빛 기준 95 CRI로 조명도 상당히 자연광에 근접하는 조명 갖추고 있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심플해 꽤나 이쁜 편에 속하죠. 전반적으로 참 마음에 드는 책상 스탠드로 넓은 면적 커버 가능해서요.
웬만한 환경에서 이거 하나면 자유롭게 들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공간 차지를 하지 않는다는 점과 무선 이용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5, 5in1 충전 단자를 제공하는 PD 200W 멀티 충전기입니다. Hagibis PD 200W GAN 제품은 단일 최대 PD 100W를 지원하고요. 동시 충전 각각 PD 100W와 100W 충전을 보여줍니다. 동시 고속 충전을 자주 하는 분들에겐 꽤 괜찮은 효율성 보여줍니다. 데스크 형태로 고정해서 사용하는 제품이 아닌 이동성을 갖추고 있어서요. 집이나 외부에서도 활용하기 괜찮은 크기와 디자인 갖췄네요. 최대 5개의 USB 포트를 활용해 동시 충전 5대까지 이용해보세요. 세로 타워 형태의 거치 방식을 이용하고 있고요. 측면엔 큰 LED 디스플레이를 채용해 포트별 작동 상황을 알려줍니다. 실시간 포트별 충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 효율적인 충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알리 추천 6. 내 차량을 테슬라로 만들어주는 대표적인 제품이죠. 카링킷이 2024년 신제품이 등장을 했습니다. 안드로이드 13을 탑재한 AI 박스 제품입니다. 화이트 컬러에 마치 유연한 자동차를 현상케 하는 디자인 채용했네요. 카링킷 T박스 UHD 제품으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스냅드래곤 660AP, 무선 카플레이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하고요. 최대 512기가 TF카드 슬롯 제공, 블루투스 음악 및 통화 제공합니다. 듀얼 블루투스와 듀얼 밴드 와이파이 통화 활용, OTA 업그레이드, 내장 GPS 탑재, 4G LTE 유심 제공의 단독 실행도 가능하고요. 다양한 안드로이드 앱까지 완벽하게 구동이 가능합니다. OEM 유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는 차량이라면요. 완벽한 무선의 인포테인먼트를 제공하는 2024 카링킷입니다. 알리 추천 7. 플라스틱 소재의 유무선 키보드 중 현재 인기 가장 높은 제품입니다. AULA F99 1800배열 가스켓 무선 키보드입니다. 1800배열로 ten키를 탑재하고 공간을 줄인 배열의 키보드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키보드 배열로 가장 좋아하는 모델입니다. 전키 플러스왑 지원, 가스켓 방식, 유무선 블루투스 지원하고요. RGB 백라이트는 물론이고 PBT keycap 기본 제공합니다. 8000mAh 배터리로 오랜 시간 무선 이용 가능하고 기본 스위치 타건감 좋습니다. 모델에 따라 FR4 plate 탑재된 모델도 존재합니다. 현존 가성비 가장 좋은 모델로 이 기회에 기성품 10만원대 이상보다 더 좋은 품질의 가스켓 무선 키보드로 옷구슬 굴러가는 타건음 찾으신다면요. 지금 당장 구매하세요. 영상에서만 보던 타건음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8. 소개하는 제품은 이미 유명한 telescopic 하이베어 3C 카피 제품입니다. Telescopic 조명이 확실히 비싸고 좋긴 하지만요. 비슷한 디자인과 기능 갖춘 카피 제품들도 충분히 쓸만해요. 캠핑용, 아웃도어용 telescopic 조명으로 활용성 좋은 제품입니다. 자체 삼각대뿐만 아니라 IPX5 등급의 램프 본체를 갖추고 있고요. 램프 헤드는 IP65 방수 지원 및 밝기와 색온도 지원합니다. SOS 모드로 위급할 때 사용할 수 있고 조명 모드와 색온도 조절 가능합니다. 콤팩트하고 경량된 제품이지만 상당한 밝기로 활용성 좋고요. 360도 회전 램프 헤드와 자석 기능으로 간편하게 부착해서도 사용할 수 있네요. 8000mAh 18650 리튬 배터리 탑재의 보조 배터리로 사용 가능합니다. 최대 450루멘으로 야외에서 다양하게 쓰임 좋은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9. 옵션에 따라 20Gbps와 40Gbps 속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USB 4.0 썬더볼트용인 40Gbps 할인 포함하면 가격 꽤나 괜찮습니다. 썬더볼트 사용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더 빠른 속도 제품으로 추천드려요. 외장 케이스로 다소 두께감이 있는 제품인데요. 충격보호 실리콘과 함께 쿨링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터보팬 탑재로 인해 두께감이 살짝 있긴 한데요. NVMe SSD 특성상 케이스 발열이 꽤나 발생하기 때문에요. 알루미늄 소재와 아이스 패드만으로 발열을 잡아내기 어렵기에요. 별도의 터보팬을 추가한 모델이라 성능과 안정성에선 괜찮습니다. 동봉된 USB-C 케이블은 40Gbps 속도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10 JONR VC10 프로 청정 스테이션 무선 청소기입니다. 비슷한 가격대 제품에서 청정 스테이션이 아마 유일할 겁니다. 청소 후 브러쉬 툴을 분리 후 청정 스테이션에 장착만 해주세요. 자동 충전과 동시에 먼지통을 알아서 비워줍니다. 3리터의 먼지통이 청정 스테이션에 탑재하고 있어 매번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먼지통 비울 때마다 날리는 미세먼지 때문에 쓰레기통 주변이 더러웠는데요. 확실히 먼지통은 편하고 쉽게 버릴 수 있어 편하긴 합니다. 브러쉬 툴도 청정 스테이션에 장착해 보관할 수 있어 깔끔하고요. 170AW의 흡입력도 괜찮은 수준입니다. 기능적으로나 가격적으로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11. 샤오미 신상품인 올인원 물걸레 로봇 청소기 M30 모델입니다. 전작에 비해 한층 더 개선된 7300파스칼의 흡입력 제품입니다. LDS 스마트 내비게이션, 온수 세척 및 열풍 건조 제공하고요. 4리터 대용량 물탱크 채용했습니다. B116 제품 사용하고 있지만 올인원 로봇 청소기의 편의성은 정말 좋습니다. 알아서 먼지를 쓸고 청소하고 걸레를 한 후 스테이션에 복귀하면요. 걸레 세척과 함께 열풍 건조, 자동 먼지통 비움까지 이루어지죠. 오수통만 비워주면 되기 때문에 청소의 편의성이 너무 좋아집니다. 업그레이드된 메인 브러쉬를 통해 머리카락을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해준다 합니다. 커팅 디자인으로 머리카락을 잘라내어 브러쉬의 엉킴을 줄였다고 하네요. 이상 구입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알림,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요. 자주 업로드를 통해 유익한 제품 소개해드릴게요.